대한민국 최고의 스타 우리 가수 박지현이요. 어, 데뷔 이 주년을 맞았습니다. 예, 엔돌핀 여러분들의 엄청난 축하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요, 엔돌핀 여러분, 지현이와 평생 함께 약속하기로 해요 라면서 사진을 공개해 주셨습니다. 예, 두 번째, 어, 데뷔 이 주년, 예, 정말 축하드립니다. 어, 우리 지현님 응원하느라 이 년이 훌딱 지나갔네요. 정말 최고의 연예인이자 최고의 엔돌핀, 예, 지현님 가수가 되어주셔서 너무나 감사 감사드립니다. 지금 데뷔 이 주년 축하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 정말 예쁜 하나뿐인 별이죠. 예, 가수 박지현의 데뷔 이 주년, 예, 전국에서 지금 메시지들이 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박지현뿐이다. 예, 정말 많이 사랑한다 라고 그런 메시지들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항상 우리 팬분들에게 웃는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혜성처럼 등장을 했습니다. 예, 우리 지현님이 웃고 있으면은요, 엔돌핀도 웃음이 나오죠. 예, 너무나 감사하고요. 오래오래 함께 하기로 약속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가수 박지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